치료 비용은 수술 방법에 따라서 다양하기 때문에 비용을 일괄적으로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은 급성기 골절 치료하는 거는 일반 골절 부위와 비슷할 것 같고요. 가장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것은 뼈를 연장하는, 자기 짧아진 다리를 또는 짧아진 팔을 길게 하는 것은 가장 비용과 시간이 많이 소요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큰 문제 없이 낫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약 15% 정도에서는 이제 성장장애, 각변형이랄지 성장장애, 단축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무릎 주변은 큰 위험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를 잘 받아야 되겠고요. 비교적 평평한 성장판, 그러니까 손가락이랄지 발목의 바깥쪽, 복숭시라고 하는 그런 부위는 성장 정지가 드물다. 그리고 또 하나는 외상의 외력이 클 때는 그만큼 성장판 손상의 예후가 좋지 않은 경우가 많고요. 그냥 가볍게 다쳤을 때 발목을 삐었다든지 손을 짚고 넘어졌다든지 그런 경우는 훨씬 더 예후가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연장 수술을 하게 되면은 앞에서 말씀드리듯이 관절이 굉장히 불편해지죠. 그래서 이제 물리치료를 초기부터 적절히 시행을 해야지 환자의 통증이랄지 관절 운동의 제한, 이런 불편함이 줄어들게 되겠습니다. 초창기부터 바로 수술하자마자 관절의 운동, 그다음에 근력 강화 이런 것을 시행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나이가 많아서 성장판이 다치면은 이제 자랄 수 있는 여력이 많지 않기 때문에 성장 정지에 또는 각변형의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드물게 되겠죠. 나이가 어릴수록 성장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 때문에 더 어린 아이에서 손상된 것을 가장 우려하고 있는 거죠. 보통 남자 같으면은 16세 종결이 되기 때문에 약 14세 정도 다쳤다고 하면은 크게 우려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